지금 그리고 있는 작품은 흑산도를 그린 거예요. 여기가 흑산도에 가면 이미자의 흑산도 아가씨를 부른 그 노래 기념비가 있거든요. 그 기념비가 여기에 있는데 여기로 올라오는 이 길이 이렇게 꼬불꼬불해요. 그래가지고 이 길 이름을 아리랑 길이라고 부르더라고요. 저 아래로 내려가면 제가 흑산도 이제 읍내가 있는 거죠. 이제 이렇게 구도를 잡고 이제 작업을 또 이제 시작을 합니다.
저는 이제 이런 그림을 그릴 때 주로 이렇게 스케치를 해와요. 지금 보면 제가 흐린 먹으로 이 흑산도의 산 위에 올라가서 직접 이제 이렇게 스케치를 한 에스키스가 있는 거죠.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현장에서 뺄 건 빼고 정확하게 이제 스케치를 해오는 거죠. 지금 이 앞에 있는 부분들이 지금 여름의 어떤 숲이에요. 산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, 이 앞쪽은 제가 그리는 꼬불꼬불한 그 라면준으로 이제 이 앞을 묘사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뒤로 가면서는 준이 좀 작아지고 산의 바위들이 좀 묘사가 되고요. 그리고 저 멀리 이제 산은 점을 이용해서 저기 이렇게 쫙 멀어져 가는 그런 느낌을 낼 겁니다. 그리고 섬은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흐리고 진하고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, 바다는 하얗게 둬서 마치 섬이 하늘에 떠 있는지 바다에 떠 있는지 어쨌든 어떤 여백의 공간에 떠 있는 그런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려고 합니다.
나무 하나하나의 모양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잖아요. 그리고 이 나무들이 더 많이 막 엉켜 있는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이제 꼬불꼬불하게 표현을 하는 거죠. 근데 이 모양 하나하나가 보면은 이제 약간 그 라면에 이렇게 꼬불꼬불한 요런 모양들을 떼었다 해가지고 요 필법을 추니박의 라면준이라고 이제 부르는 거죠. 이런 이제 라면준은 굉장히 우거진 여름 숲을 그리거나 산을 그리거나 또 들판을 그릴 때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. 근데 이렇게 이런 필법을 사용할 때 단순하게 이게 꼬불꼬불한 그 필법만 쓰는 게 아니고 산의 구조들을 잘 파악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산 능선이라든가 바위가 있다든가 이런 부분들을 잘 설명을 하면서 이제 해야 되는 거죠. 예를 들어 이제 요 앞에 있는 한번 산을 들여다보면요. 이 앞에 길이 있고 다음에 길이 있고 이렇게 길이 이제 꼬불꼬불 나가잖아요. 저 아래쪽으로 쭉 이렇게 뻗어서 가는데요. 이 앞에 있는 이 능선, 산의 능선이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골이 있죠. 그 다음에 그 뒤에 또 넘어 있는 산이 여백을 줘서 흐리게 묘사를 하고 다시 또 이렇게 묘사가 되고, 산등성이에는 이렇게 바위들이 있어서 크게 골격을 잡아주고 그 안에 이렇게 미묘한 선들이 들어가서 골격을 만들어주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길에서도 쭉 올라간 이 앞에 나무들의 표현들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그 뒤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능선이 있어서 그 뒤로 물러서 이렇게 가는 그런 느낌들을 만들어 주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 앞쪽도 보면은 앞쪽에는 이렇게 나무들이 이렇게 서 있죠. 그죠? 그 뒤에는 이렇게 흐리게 돼 있고, 그 위로 올라가면서 바위 준들이 골격을 잡아서 바위에 산의 전체 어떤 그런 윤곽을 잡아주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뒤로 가면서도 산등성이 앞에 뒤로 이렇게 가면서 쭉 능선이 이어지다가 저 뒤로 가면서는 이제 턴들이 이렇게 흐리게 묘사가 되는 거예요. 번짐도 생기고. 그래서 멀리 이렇게 멀어져가는, 저 아래 내려가는 이런 느낌들이 이제 낙에 묘사가 되는 거죠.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런 여름에 풍경을 그릴 때도 나무나 어떤 그 나무가 이룬 숲, 거기에 의해서 산의 골격이 보이지 않더라도 꼭 그 산의 그 골격을 찾아서 붓을 사용해야만 자연의 이 풍경에 정말 원래 어떤 그 기운을 옮겨오는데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. 지금 그리는 여기는 굉장히 많은 나무들이 막 밀집돼 있죠. 그래서 어떤 건 형태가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어떤 거는 이렇게 형태가 보이지 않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이 되는 거죠. 이런 것들은 이제 생략돼서 라면준으로 하고 있고, 또 이런 데는 이제 나무 형태가 보이기도 하고 그렇게 묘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막 그린 것 같지만 그 안에 어떤 구조들이 다 이제 있는 거죠. 이런 데는 이제 길을 이제 그리는 거예요. 이 먹은 어떻게 본인이 이제 쓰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변화가 되죠. 그러니까 붓의 속도, 그 먹의 양, 이런 것들에 의해서 표현이 무궁무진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먹을 쓰는 요령, 그 물기를 조절하는 거, 붓의 강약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면서 그림을 그리셔야 생동감 있는 그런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죠. 긴 붓의 어떤 그런 그 강약 있잖아요. 튕기고 긋고 찍고 하는 막 그런 강약들을 잘 조절하면서 그림을 그려야 생동감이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죠.